안녕하세요, 태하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자기소개랑 팀 소개 해주시겠어요?
저는 작년 넷제로프렌즈 2기에 참여했던 오랑오탄 팀의 권태하라고 하고요. 저희 팀은 5명에서 탄소를 제로로 만들자는 포부로 모인 팀 오랑오탄입니다.
혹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했는지 설명 가능하실까요?
이 페트병을 보면은 라벨이 잘 제거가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다들 들고 다니시는 이 교통카드 하나로 페트병 라벨 제거할 수 있다면 얼마나 편리하지 않겠습니까? 카드에 조그만 홈을 디자인해 봤는데요. 이 홈을 통해서 절실선을 따라서 그으면 바로 라벨 제거가 되는 이런 아이디어를 디자인해 봤습니다. 저희가 기후동행 카드를 활용해 가지고 이 쓱싹 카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라벨 제거하는 캠페인을 통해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줄 수 있으세요?
네, 당연하죠. 한번 가까이 와보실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절취선을 따라서 이게 <laughs> 잘 안 되는데요. 이게 현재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 아마 시제품으로 판매된다면 더 잘 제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건가요?
저희가 오늘은 넷제로프렌즈 2기 활동하면서 있었던 비하인드 토크나 이 카드를 실제로 시민분들에게 홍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좋습니다. 가볼까요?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랑오탄 팀입니다.
팀입니다. 네.
네, 오늘의 MC 조혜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저는 오랑오탄 팀의 디자이너 김윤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랑오탄 팀의 행동대장 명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랑오탄 팀의 기둥 역할을 맡은 권태하입니다.
아니, 태하님, 아까 위에서 이거 라벨을 좀 뜯어보는데 잘 안 뜯어졌다면서요?
네. 이거 누가 말해주셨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잘 안 뜯어지더라고요.
네.
음.
이따가 잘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뭉치게 되었는데 어떻게 뭉쳤죠, 저희?
또 저희가 다 한양대학교 응용미술교육학과 같은 과 학생들이잖아요.
그쵸.
그 중에서도 가장 똑똑하고 야무진 우리 팀원들과
그쵸. 저희가
맞죠, 맞죠.
함께하게 되었죠.
똑똑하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희망차게 프로젝트를 한번 하기 위해서 뭉쳤는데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잖아요. 혹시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제가 또 쓰레기통 뒤지다가 쫓겨났었죠.
아, 그쵸.
네.
기억나죠.
국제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카드를 만들 때 결국에 페트 라벨 뜯는 걸 실험을 많이 해야 되니까 이 페트병이 되게 많이 필요했었는데 우리가 다 살 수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줍자.
그쵸.
널린 게 쓰레기인데 사범대 죽고 옆에 이공학관 죽고 경배 아저씨 마주쳐서 쫓겨났었죠.
아, 아무래도 좀 수상해 보였겠죠.
네, 수상하죠. 그쵸.
막 처음에 페트볼 구겨가지고 발로 차서 골대에 넣어버리자 요것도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아, 기억나죠.
맞아.
막 페트병 라벨에다가 뭐 끼워가지고 막 헤비스프레이 막 이런 것도
호텔 놔두고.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 좋아, 나쁘지 않았는데.
하고 기억나시나요?
네.
괜찮았는데
근데 우리가 이런 도전을 했긴 했는데 중간에 막 방향성을 잃고 막 헤매고 있을 때도 많았는데 우리도 우리지만 멘토님한테 진짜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쵸.
감사했죠.
사실 저희가 페트병 라벨 하다가 답이 너무 안 나와서 그냥 숏폼 책갈피로 돌리자. 아니다. 다시 페트볼로 돌아가자. 막 이렇게 너무 방향성을 잃고 막 헤매고 힘들고 그랬는데 결국에 멘토님이 명언을 날리시면서 우리를 지도해 주셨죠.
그 발언.
네, 명언.
명언이 뭐였죠?
아이디어는 요 씨앗에 물을 주면서 키우는 것이다. 버릴 필요가 없다.
그쵸.
이런 명언을 날려주셨죠.
너무 이렇게.
되게 감사한 멘토님한테 우리 감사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아, 좋아요.
네, 저기를
자, 저기
저기 보고 할까?
네.
보면서 이로 멘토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멘토님 덕분에 이제 우리 최종 결과물인 이제 기후동행 쓱싹 카드가 탄생할 수 있었죠.
되게 우여곡절 끝에 만들게 된 카드인데 우리 그러면 쓱싹카드 프로젝트의 다음 단계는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우리 다음 목표가 있죠.
다음 단계 중요하죠. 목표 있죠.
이거를 진짜 상용화를 시키자.
진짜 상용화.
음.
그래서 이제 이 홈의 디자인을 특허 출원도 하고. 맞아.
환경부 보고 계시다면 네, 연락 바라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럼 이제 2인 1조로 쓱싹카드를 들고 홍보를 해볼까 해요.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해볼까요? 자신 있나요?
벌써 출발하나요?
좋아요.
네, 너무 좋죠.
그럼요.
그리고
오랑오탄 파이팅!
화이팅!
나갑시다!
제가 또 행동대장을 맡고 있었는데요. 카드 제작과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랬던 것이 제게 되게 의미가 있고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저는 넷제로프렌즈 1기가 끝나고 그때부터 2기에는 꼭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컸던 만큼 이번에 너무 활동을 끝내서 뿌듯했고 특히 좋은 결과가 있어서 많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
그냥 보통 공모전은 이제 저희가 그냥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평가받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넷제로 프렌즈는 이렇게 다양한 전문가분들이랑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희 아이디어를 조금씩 디벨롭하는 부분이 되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탄소 중립이란 게 굉장히 작은 행동에서 실천될 수 있는 거거든요. 먼저 앞장서셔서 움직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쓱싹카드로 탄소 중립도 쓱싹!
탄소 중립도 쓱싹!